안녕하세요, 모둠채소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이일 이번 영상에서는 오늘 루시드가 왜 칠 퍼센트 정도 하락하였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모틀리 풀 기사를 번역을 해볼 건데요. 키포인트 첫 번째, 지난 주말 배런스는 루시드 전기차 품질에 대해서 수십 건의 고객 불만에 대해 보도했습니다. 루시드는 이 보고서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았지만 엔에이치티에스에이 리콜은 가능합니다. 한편 루시드는 주문서와 현금 보유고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본문입니다. 이는 루시드에게 안 좋은 피알 이상일 수 있습니다. 자, 무슨 일이 있었나? 럭셔리 전기차 업체 루시드는 오늘 아침, 미국 시간 아침으로 팔 퍼센트 하락했는데 배론스는 명백한 결함을 보고했고 이 차의 오너는 십오만 달러 전기차가 오천 파운드 벽돌이다 라고 했습니다. 배런스는 수십 개의 불만을 언급했고 많지 않은 것처럼 들릴 수 있지만 지금까지 이천오백 대밖에 판매되지 않은 회사에서는 수십 개의 불만이라도 일 퍼센트 실패율을 의미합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루시드 에어는 디스플레이 화면에 소프트웨어 버그가 발생하기 쉬우며 후진할 때 앞으로 운전이 되거나 심지어 도로 한가운데서 전원을 꺼트릴 수도 있다고 합니다. 루시드는 불만이 제기됨에 따라 결함이 있는 자동차 부품을 교체해 온 것으로 보입니다. 불량한 전기 부품부터 전체 배터리까지 말입니다. 그러나 자세한 내용은 거의 없으며 대부분 소유자의 확인되지 않은 자기 설명입니다. 불행하게도 이 불만들의 진실성은 확인하기 어려우며 루시드는 어느 쪽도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불만이 쌓이면서 루시드 주문이 거꾸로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루시드가 주문을 뭐 삼만 칠천 네, 받았으면은 뭐 사만 대로 가거나 계속 늘어야 되는데 이제 줄어들었다는 거죠. 루시드 생산에 앞서 예약 주문이 증가하는 대신에 바론스 보고에 따르면 취소로 인해 구월 총 선예약의 팔 퍼센트가 감소했으며 루시드는 현재 삼만 사천 대만 생산 대기 중인 상태라고 합니다. 루시드에게 좋은 소식은 생산량 전망치를 올해 이만 대에서 육만, 아, 육천오백 대로 줄인 뒤 이천이십삼 년에는 삼만 사천 대를 생산하기를 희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고객 불만을 유발하는 결함이 빠르게 해결될 수 있다면 루시드는 인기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나쁜 소식은 만약 루시드가 이 결함을 고치지 못하면 미국 고속도로 교통안전국이 이미 판매한 이천오백 대의 자동차를 리콜하도록 강요할 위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루시드 에어의 향후 판매에 타격을 입히고 그 과정에서 주가에 더 큰 피해를 입힐 수도 있습니다. 루시드가 보유하고 있는 현금이 삼십삼억 달러에 불과하고 부채는 이십삼억 달러라고 합니다. 연간 이십팔억 달러 비율로 현금을 소진하고 있으며 이러한 현금 소진율이 가속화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할 때 루시드는 향후 십이 개월 내에 더 많은 현금을 조달해야 할 것이며 주가 하락은 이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훨씬 더 많은 주식을 매각해야 할 것임을 의미합니다. 현재 루시드에게 상황이 좋지 않고 오늘 주식을 파는 투자자들은 걱정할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기사가 끝났고 이제 여기서 말했던 베런스 기사를 보면은 루시드 고급 전기차가 안전성 이유로 불만을 제기받았는데 주가에 또 다른 문제가 있는가요? 본문 루시드는 럭셔리 전기 자동차의 새 지평을 열었는데 포럼과, 그러니까 Owners Forum이죠. 정부 웹사이트는 심각한 제품 결함을 보고받았다고 합니다. 자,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앞으로 가고 도로 중간에서 파워를 완전히 꺼트리고, 그래서 한 소유자는 야, 이거 오천 파운드 벽돌이구나. 그래서 연방 Auto Safety Regulators는 이 전력을 꺼트리고 기어가 오작동하는 거로 인해서 루시드는 총 여섯 개의 컴플레인을 받았다고 합니다. 구월 중순부터요. 예전에 피터 호딩거가 부사장이었는데 이제 그분이 생산을 지휘하고 있었는데 그 생산량이 워낙 안 나오니까 그분 나가고 에블린 창하고 발터 루드비가 새로 영입되어서 왔죠. 그래서 생산량 증가되면서 환호를 했어요. 하지만 너무 급하게 만들려다 보니까 이것저것 체크할 부분이 많은데 체크를 안 하고 결함이 있는 상태로 물건이 출하된 게 아닌가. 어제 제가 어, 모틀리 풀 사이트에 이 기사를 번역을 해드렸었는데, 그러니까 루시드가 먹을 수 있는 것보다 씹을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이 베어 물었나? 여기에서 Novice Automaker이라고 했는데 novice는 무슨 뜻입니까? 초보자라는 뜻이죠. 이 초보자 automaker는 뭐 한 대 두 대는 현재는 잘 만들지만 대량 생산에서는 지금 안 좋은 성과를 보이고 있다. 만약에 자동차를 샀는데 그것도 일억이 넘는 자동차인데 기어를 후진으로 넣었는데 앞으로 가면은 사고 날 가능성이 있겠죠. 그리고 도로에서 주행하고 있는데 갑자기 엔진이 꺼진다. 그러면 사고가 아니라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런 것들을 보고 럭셔리 전기차를 사려는 부자들이 흔쾌히 루시드 구매를 생각을 할까요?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알아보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